일터에 가야지. 응? 왜? 연차 썼다고 벌써? 아, 연차는 공연 오늘까지 왜 내일 연차 썼어? 어? 뭐 때문에? 아, 쉬어야 된다고? 아, 공연은 내가 했는데 왜 너희들이 쉬어? 아니, 왜 쉬어야 되는 거야? 아, 공연 오는 게, 이거 했으니까, 응원했으니까. 아, 근데, 아, 오늘은 인정. 맞다. 야, 오늘은 첫 곡부터 기립해 주시고. 진짜 나에게 연차가 있다면 다 내어드리고 싶었습니다, 진짜로.